안녕하세요. 포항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경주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김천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안동시 4H 연합회 빛을 전달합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구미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영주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영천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경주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문경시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경산시 4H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군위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의성군 연합회입니다. 저희의 뜨거운 열정을 전달하겠습니다.
홍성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합니다.
민국이가 승엽이에게.
승엽이가 위석이에게. 위석이가 경훈이에게.
경훈이가 진수에게. 진수가 관우에게.
영양군이 경상북도 4-H 연합회에게
빛을 전달합니다.
영덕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청도군 4H 연합회 빛을 전달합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고령군 4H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성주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칠곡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예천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봉화군 4H 연합회입니다. 빛을 전달합니다.
울진군 4H 연합회 빛을 전달합니다.